아, 이건 정말 너무 아쉽습니다. BMW 잘하는데 왜 그래? 너네 잘 만드는데 왜 그러냐고. 안녕하세요, 타볼래요 임재민입니다. 오늘 리뷰할 차량은 이 세그먼트의 정말 육각형 밸런스를 가진 차량이죠. 바로 오 시리즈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현재 정말 많은 경쟁 차종이 있죠. E클래스, G80. 제가 그 차량들 다 타봤잖아요. 최근 들어서 E클래스를 정말 많이 탔는데 오늘 오 시리즈를 타면서 차종별로 어떤 스타일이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현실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중간중간에 프로모션 얘기도 있으니까 꼭 집중해주세요. 그럼 타볼래요? 자, 주행으로 넘어왔습니다. 타볼래요의 항상 첫 번째로 나오는 얘기, 바로 착좌감이죠. 아, 난 이 착좌감 너무 좋은 것 같아. 어떤 착좌감이냐면요, 제가 요 근래 E클래스를 정말 많이 탔잖아요.
에프십오에 들어가는 서스펜션인데 이백 라인 해가지고 어, 이 alignment가 안 맞.
E클래스를 정말 많이 타면서 느꼈던 게 뭔가 나를 싹 감싸주면서 제가 안정감이 드는 그런 착좌감을 느끼지는 못했어요. 근데 이 BMW 오 시리즈 오면서 제가 그걸 정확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어떤 것 같아요, 시트?
개인적으로 E클래스보다 좀 편한 것 같기도 하고, 우리는 젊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은 확실히 좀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백처럼 편안한 시트를 원하시는 분이 계실 거고, 아니면 저처럼 몸을 감싸 안고 뭔가 딱 안정감을 주는 시트를 원하시는 분이 계실 거고, 이 부분은 호불호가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가죽이 오이공아이가 백안자 가죽이라고 하는데 식물성 가죽으로 생각보다 촉감이 부드럽고 관리가 편하다.
제가 볼 때는 이 촉감보다는 이 관리가 편하다에 조금 포커스가 맞춰져야 되지 않을까.
근데 왜 이렇게 풍절음이 많이 들어오지? 지금 시속 해봤자 오십 킬로미터 아닌가?
제가 안 그래도 그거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이백은 저희가 리뷰했을 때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칠천만 원을 넘게 돈을 주고선 구매하는 차량인데 이중접합이 아닌 게 이게 말이 되냐. 지금 이 오이공아이 같은 경우는 앞에 유리가 들어가 있어요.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근데 어 제가 느끼기에는 이백보다 진짜 풍절음이 너무 많이 들어와요. 풍절음뿐만 아니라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도 이백보다 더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확실히 정숙성이나 편안함 이런 거에서는 이백이 조금 더 우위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운전하면서 계속 앞을 보고 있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진짜 엄청 커요. 거의 제가 지금 보는 시야의 절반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거든요. 시인성은 굉장히 좋은데 뭐랄까 좀 너무 크다 보니까 시야를 조금 가리는 게 없지 않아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으면 편하고 좋은데 너무 이렇게 커버리면은 운전하는 데 있어서 조금 방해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BMW가 실내가 확실히 좋아지긴 했거든요. 나름대로 편리한 것 같은데 최악의 단점이 한 가지가 있어요.
뭐죠?
뭘 것 같아요?
다 터치식?
그런 것까지는 좋아요. 사실 요즘 차들 다 터치로 나오잖아요. 비상 깜빡이는 버튼으로 논단 말이에요. 툭 터치해서 눌리는 게 아니고 세게 꾹 눌러야 돼.
맞아요.
긴급 상황에서 이거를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비상 깜빡이 버튼이 구분감이 없어요. 운전하면서 정말 비상 상황에 제가 이게 막 더, 더듬더듬 만지다가 눌러야 되는데 무조건 봐야 돼. 봐야 되고 제가 눌렀는지 안 눌렀는지에 대한 이 피드백이 오는 게 있잖아요. 피드백이 없어요. 이거 정말 위급 상황에서는 비상등 켜려다가 앞유리 성에 제거 켜지거든요. 오이공아이 정말 다 좋은데, 정말 진짜 진짜로 다 좋은데 최악의 단점 두 가지는 이 풍절음이랑 노면소음, 그리고 이 비상등.
아, 이건 정말 너무 아쉽습니다. BMW 잘하는데 왜 그래? 너네 잘 만드는데 왜 그러냐고. 그리고 또 이제 BMW 하면은 파워트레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비사팔 엔진에 직렬 사 기통 삼십 토크 백구십 마력인 차량이에요. 게다가 요즘 차량은 웬만치에선 다 들어가 있는 마일드 하이브리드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확실히 이 ZF 팔 단을 BMW는 정말 잘 만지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느끼냐면은 제가 이이백을 정말 많이 탔잖아요. 이이백 같은 경우는 이백 마력이에요. 얘보다 십 마력이 더 높은 상황인데 딱 운전을 했을 때 이 나가는 가벼움과 경쾌함이 틀려요. 엔진 response도 너무 부드럽고 이 궁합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백구십 마력에 삼십 토크라고 나와 있는데 체감상 느껴지는 거는 한 이백오십 마력에 사십 토크 정도?
<laughs> 아, 그 정도? <laughs> 그 정도.
어, 되게 좋아요.
아, 되게 좋아요, 진짜.
제가 알기로 오이공아이가 할인 칠백 정도 해주니까 한 육천칠백 정도에 살 수 있는 건가?
육천칠백 정도의 구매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죠.
경쟁 차종이 이백 에이엠지 라인, 걔도 할인 천이백인가 받으면 육천팔백 정도?
네네. 육천팔백.
사실상 그냥 가격이 똑같다고 보면 되는데,
자동차에 정말 육각형인 밸런스를 정말 타고 싶다라고 하면은 BMW가 맞는 것 같고, 그게 아닌 차는 굴러가는 거고 럭셔리함과 프리미엄을 느끼고 싶다라고 하면 삼각별 벤츠를 구매하시는 게 맞지 않나. BMW 하면 핸들이 약간 묵직하면서 무거웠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신형으로 오면서 핸들이 정말 부드러워졌어요. 부드러워지면서 이게 막 유격이 생겼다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부드러우면서도 차랑 나랑 일체형이 되고 딱딱딱딱 움직여주는 이 BMW가 제일 잘하는 거, 이거는 열심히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놀랐던 거, 승차감. 야, 저는 승차감 이백보다 이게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탄탄하고 먹먹하게 이렇게 걸러주는 이런 느낌이 저는 조금 더 오이공아이가 승차감이 좀 더 맞지 않나, 저한테는.
그리고 제가 좀 놀랐던 게 제가 아까 혼자서 한 두 시간 정도 먼저 타고 왔잖아요.
네네.
연비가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엄청 좋아요, 연비.
코스팅 모드라는 기술이 BMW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주행 중에 엑셀을 떼면 알피엠이 완전 떨어지면서 관성 주행을 하는 거지.
코스팅 주행이라고 이름이 바뀌었을 뿐이지 원래 예전부터 BMW에는 팔 기통 때부터 들어갔던 거예요. 원래 gliding mode라고 해서 고속주행 때 엑셀을 떼게 되면은 이게 N단으로 들어가거나 알피엠을 쭉 낮춰가지고 엔진 동력을 최소한으로 해서 연비를 잡는 거거든요.
음,
지금 나오는 엠 팔오공 아이 있죠. 그 차량이 지금 적극적으로 그게 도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연비도 잡고 출력도 잡고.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시는 내용이 있는데 오이공아이 무조건 고급유를 넣어야 되는지.
제가 이거를 딱 말씀드릴게요. 제가 어제 이 차를 타고선 주유소를 갔어요. 그냥 고급유를 넣고 있었거든요. 사람들이 좀 이상하게 봐요. 고급유 넣는다고. 근데 주유구에 써져 있어요. 옥탄가 구십오 이상이라고.
이 말은 뭐예요? 고급유를 넣으라는 거예요. 게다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터보 차량들 있죠. 웬만치 해서는 저는 고급유를 권장을 드려요. 불완전 연소 때문에 고급유를 꼭 넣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일반유를 넣게 되면은 불완전 연소가 발생하기 때문에 엔진 실린더 내에서 노킹이 발생돼요. 쇠를 때리는 이 따다다다다다 하는 소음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기통이라고 해서 고급유를 안 넣는다? 아니에요. 터보가 달려있으면은 웬만해서는 고급유를 넣어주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이공아이 M 스포츠가 경쟁 차종이 벤츠 이이백 에이엠지 라인으로 알고 있거든요. 재민님은 어떤 걸 추천하시나요?
확실하게 여러분 이거 타세요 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호불호 있게 말씀드릴게요. 운전에 대한 이 근본적인 본질을 추구하신다 라고 하면은 오이공아이가 맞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 럭셔리랑 프리미엄을 조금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벤츠가 맞는 것 같아요. 이 이상 이 차를 비교하는 거에 있어서는 의미가 없어요. 색깔이 뚜렷하거든요. 자, 오늘 이렇게 오이공아이 M 스포츠 모델을 리뷰하게 됐는데요. 저희가 정말 좋아하는 차량 브랜드이기도 하고 칭찬도 많이 하고, 그렇다고 저희가 또 모든 부분을 칭찬하진 않았어요. 깔 건 확실하게 얘기해주고 경쟁 차종이 이백 에이엠지 라인과 비교도 확실하게 해드리고, 이로써 여러분들이 차량 구매에 있어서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타볼래요? 임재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